오늘은 요한복음 15장 25절입니다. 15장 25절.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까닭없이나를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하셨는데 왜 사랑해야 합니까? 이런 것을 곰곰이 우리가 생각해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사랑한다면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까? 창조를 보면 우리가 인간은 사랑하게 지어졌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감춰져 있습니다. 인간이 사랑을 따라 살지 못하고 오히려 죄를 따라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사랑이 가려지게 됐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사랑이 뭡니까? 주께서 당신의 생명을 주신 사랑이죠. 십자가이고 그것이 우리를 위한 대속입니다. 그 낮아지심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아, 이것이 사랑이구나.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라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제자니까. 그리고 주님의 친구니까. 이 길 외에는 진정으로 기쁠 수 있는, 진정으로 평안할 수 있는 길이 이 길 외에는 없는 거죠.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고 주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때로는 주의 사랑이 가물가물해서 사랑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첫사랑의 기억들이요, 사라지고 있습니다. 뜨겁게 사랑할 때가 있었는데 자꾸 식어진다는 겁니다. 왜 사랑이 식어집니까? 첫 번째는 이 악한 세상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어지는 것이죠. 세상에 많은 복잡한 관계 속에서, 그리고 세상 미디어 가운데서 우리 사랑이 식어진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진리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진리가 내 안에서 가려지는 거예요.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 진리, 지금 우리가 미움에 대해서 보고 있는 것이거든요. 진리가 무엇입니까? 까닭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진리입니다. 이 진리가 가려워져서 어리석어지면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분명히 25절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들이까닭없이나를미워하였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까닭이 있다, 없지 않다, 이유가 있지 않겠느냐 라고 자꾸 말하는 겁니다. 이유가 있다고. 우리가 왜 사람을 미워합니까? 이것에 대해서는요, 이 미움의 근원을 파헤쳐 들어가서 온갖 주석들을 다 찾아봐도요, 이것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미움의 뿌리가 무엇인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를 모릅니다. 하나님이, 이 성경이 하나님의 계시의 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걸 파고 들어가면 성경을 통해 다 깨닫게 되는 것이죠. 미움의 근거가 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왜 형제를 미워합니까? 이유가 뭡니까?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니까 미워하죠. 미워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요, 나도 나쁜 사람입니다. 간음한 여자를요, 돌로 쳐야 된다 그렇게 말했을 때 주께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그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그들은 죄인이 죄인을 심판할 수 없다는 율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율법에 철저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다 도망갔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 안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보면 어떤 게 있습니까? 그 마음이 어떤 게 있습니까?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해도 된다.
저 사람은 미워할 만하다. 이런 게 있습니다. 주님이 산상수훈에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미워할 자를 미워하라고 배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죠? 이게 율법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고 맞는 것이죠. 그것이 폐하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미워할 자는 미워해야 공의와 공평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가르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라. 그 사람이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너는 그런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만 하셨다면 누구도 따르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말만 하고 당신께서 그렇게 살지 않으셨다면 누가 따를까요? 그 말씀을. 근데 주께서 그것을 온몸으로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면 전혀 새로운 세상이 온다. 생각이 바뀌면 하늘이 바뀌죠. 우리 생각이 바뀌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열리는 겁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고 중생하면 세상이 다 다르게 보입니다. 저는 이제 우리가 이런 것을 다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사랑의 세계가 활짝 열리니까 세상의 모든 게 다 사랑스러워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는 거죠. 율법의 세계에서 은혜의 세계가 열리면 새 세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미움에 대해서 미움을 어떻게 봐야 합니까? 이것이 이제 창세기 4장에 나오는데요. 여러 가지 4장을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한 가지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한 가지에 대해서 보고 내일 또 이어서 보려고 합니다. 1장, 창세기 4장 1절에서 5절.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라.
이 미움의 출발이 어디입니까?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신 겁니다. 이게 문제 출발입니다. 우리 안에 미움이라는 것은 늘 이런 것입니다. 제 거는 받으셨는데 왜 내 건 안 받으셔? 왜 쟤만 사랑하고 나는 안 사랑하셔? 어떤 겁니까? 미움과 시기 질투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가인의 것은 안 받으신 겁니까? 사실 이러한 주제에 대해서 보려면 굉장히 깊이 오래 봐야 되잖아요. 네, 히브리서 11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11장 4절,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십니다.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자, 히브리서 기자는 아벨은 가인과 달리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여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이유가 나옵니다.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더 깊이 봐야 합니다. 제단으로 제물을 가지고 오는데 당연히 하나님께 바치려고 가져오는 거 아닙니까? 믿음으로 드리지 않는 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가져오는 것이죠. 이것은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와도 연결이 됩니다. 바울 사도도 로마서 9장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였잖아요. 둘이 같은 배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성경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하나님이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굉장히 불공평한 하나님으로 보이죠. 왜? 이미 모든 게 결정되어 있는 것처럼 다가오는 겁니다. 너는 그렇게 태어난 거야. 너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자야. 하나님이 다 결정해 놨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렇게 되면 운명론에 빠지고 큰 문제가 일어납니다. 성경을 가지고 운명론을 더 고착화시키는 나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래 불공평하시다고 하면서 사람의 피부 색깔이나 어떤 신분 이런 것이 다 결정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우월감을 가지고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을 만들어냅니다.
거기서 온갖 죄가 다 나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틀린 것입니다. 로마서 9장에서 11장은 결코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깊은 사랑을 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다시 창세기 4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셨습니까? 이것을 어떻게 말해야 합니까? 저는 한 몇 년 동안 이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계속 따라다녀서 깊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도대체 이런 게 왜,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 것인가? 이것은 하나님의 깊은 세계이니까 결론은 뭐냐면요. 우리가 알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 수 없습니다. 설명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설명하면 할수록 문제가 일어납니다. 더 큰 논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초점을 가지고 봐야 되는 그 문제, 가인이 화가 났다는 겁니다. 가인이 화가 났습니다. 화가 나니까 하나님이 물어보시죠. 그 문제의 핵심을 짚어주시는 겁니다. 너가 왜 화가 나느냐? 네가 화를 내면 안 되지 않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다 안 받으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벨의 제사만 받고 너 거는 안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자, 이렇게 말하면 어느 정도 설명이 될까요? 근데 이걸 못 풀어내면 반신론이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반신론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고요. 심리학 최고 학자들이 말하기를 인간 안에 살신의 모티브가 있다. 그래서 이게 진행되다가 신을 죽여야 된다. 신이 너무 미운데 이게 막 진행이 되다가 결국에는 살신, 신을 죽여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자유롭게 된다. 서양의 회개한 사상들이 증오를 기초로 해서 증오를 살인을 기초로 해서 살인을 해석하려는 겁니다. 하나도 우리 영혼에 유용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도 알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인간 영혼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지금 가인의 아비는 누구입니까? 가인과 아벨의 아비는 아담입니다. 아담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실족했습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실족했죠. 따먹지 말라. 어제 봤죠? 따먹으면 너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는데 따먹었습니다. 믿지 못한 것이죠. 그 말씀. 그래서 따먹고 타락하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그 아들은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인과 아벨. 그들은 어떠해야 합니까? 특히 가인은 어떤 자리에 있는 겁니까? 이 타락한 아버지를 둔 이 가인이죠. 이 아버지의 죄를 회복해야 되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 이 아담의 불신을 누가 회복해야 하는 겁니까? 가인입니다. 가인. 왜 그렇습니까? 그가 장자니까. 가인이 장자잖아요. 근데 가인은 너무 화가 난 겁니다. 주체를 못할 만큼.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내가 장자인데, 내가 얘보다 형인데, 나에게 우선권이 있는데, 근데 뒤집혀버린 겁니다. 상황. 내 것은 안 받으시다니. 근데 왜 저놈 것은 받았지? 그래서 화가 올라오는 겁니다. 응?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불공평하다는 감정이 생겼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까? 타락한 아버지를 두고 있는 자식으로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까? 내가 어떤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새 일을 행할 수 있는 겁니까? 어? 이것에 대해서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 아버지의 그 자식 같으면, 우리나라 말로 그 나물에 그 밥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 아버지와 생각도 마음도 행실도 똑같다면, 그러면 그런 사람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할 수 없는 겁니다. 이 세계에 대해서 붙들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진리의 주님, 귀한 이 미움에 대해서 귀한 말씀을 우리가 듣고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또한 이것이 역사적인 것, 역사적인 것들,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다 풀어낼 수 있는 놀라운 말씀인 것을 우리가 보게 해주시고 깊이 깨달음을 얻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